오늘 한 편을 좀 더 찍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포탈이나 언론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까 각종 여론조사가 오세훈이 나가든 안철수가 나가든 한 20% 정도를 여당의 박영선 시장 후보를 이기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얻은 건 중요한데요. 제가 몇 번을 방송을 한 것처럼 결코 이번 선거가 쉽지 않다. 투표율이 5, 60% 나오는 선거에서도 조직력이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궐선거기 때문에 투표율이 현저히 낮을 가능성이 있어요. 저는 10% 정도 앞서는 건 진다고 봤거든요. 근데 이제 한 20%까지 앞서니까 또 여론이라고 하는 건 선거의 중요성은 1년 전 큰 의미 없죠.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전의 총선은 그 당시 새누리당이 개헌선을 넘어갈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참패했죠. 그리고 그 참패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까지 이어졌고, 그 180석, 200석까지도 예상했던 선거가 유승민 전 국회의원의 공천 문제를 가지고 또 친박, 비박 공천 문제를 가지고 당대표, 옥새를 가지고 있는 전 당대표였던 김무성 의원이 옥새를 들고 나르샤, 뭐 이런 참 국민 보기에 민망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나서 한두 달 만에 선거가 완전히 양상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선거는 1년 전, 6개월 전, 2달 전, 한 달 전 그 중요성과 당락에 미치는 영향력은 극대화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 달 정도의 시간은 여론은 계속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이전에 누군가를 공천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어요. 자, 제가 누차 얘기한 것처럼 오세훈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이길 것이다 라고 제가 전전편에 찍었는데요. 그렇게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한 달 전만 해도 안철수 후보가 많이 앞섰거든요. 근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느냐? 조직이 가동되거든요. 경선도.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선의 경쟁력 있는 후보와 경선의 경쟁력 있는 후보는 다른 것이다.
국민의힘이 많이 어렵지만은 어쨌든 100석 이상의 현역 국회의원을 거느린 제1야당입니다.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는 국회의원이 3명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선날이 다가오고 조직이 가동되면 조직적인 전화받기가 들어갑니다. 훈련까지 하게 돼 있어요. 훈련까지. 그래서 경선 막판에 경선에 강한 후보들이 본선에 강하다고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한국적 민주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 공심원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연구해낸 거거든요. 착시 효과일 수 있다. 오세훈 후보가 안철수 후보보다 본선 경쟁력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착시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어쨌든 좋습니다. 누가 이기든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정된 후보를 패자는 적극적으로 도와서 본선에서 힘을 합쳐서 본선이 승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그런데 어쨌든 후보가 결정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후보가 결정되기 전에 이 20%라고는 지지율 위험한 거죠. 3자 대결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유혹에 빠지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20%가 앞선 현 시점에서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영선 후보가 아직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박영선 시장 후보가 당선되면 이번에야말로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반면 교사를 좀 삼았으면 좋겠다. 그렇지 않으면 내년 대선 지방선거 결코 쉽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최근에 이제 조금 지지율이 오르니까 윤석열, 국민의 기대를 아주 많이 받고 있는 윤석열 야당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는 전 총장마저도 탄핵의 주범이다. 결코 보수의 대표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조건적인 반목을 통해서 적대적 공생관계, 여기가 싫어서 저기 찍고 저기가 싫어서 여기를 찍는 이런 적대적 공생관계 속에서 당권만 잡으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나라가 어디로 가든 내가 권력만 잡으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나라를 팔아먹는 정도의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유튜버들이라든가 정치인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또 공격을 시작하죠. 사실 이분들은 적대적 공생관계예요. 도와줘요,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을 도와줍니다. 보수에서. 극단적 보수는 극단적 진보를 도와줘요. 이걸 적대적 공생관계라고 하죠. 윤석열 전 총장이 어떤 사람인가? 윤석열은 과연 누구인가? 집권을 해도 되는 대한민국 VIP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인가? 사실 그거는 저도 솔직히 모르는 겁니다. 다만 우리 국민들에게도 촉이 있는 거고 선택할 권리가 있는 것이고 영감이 있고 육감이라는 게 있죠. 민심의 흐름이라는 게 있고요. 이거를 거부하고 함부로 말할 수 있는 당신은 누구냐고 제가 묻고 싶습니다. 제가 군대를 갔다 와서 시골집은 이제 옛날 푸세식 화장실이 있을 때니까 안채가 있으면 화장실은 저기 멀리 한 50m 밖에 져놓죠. 냄새가 거기까지 나오면 안 되니까. 뒷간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그 먼 뒷간 옆에 큰 개를 한 마리 우리 어머니께서 키우셨는데 이게 얼마나 큰지 송아지만이 송아지. 근데 그러니까 이 개, 이 목줄을 이 완전히 그걸 뭐라 그러죠? 쇠사슬, 큰 쇠사슬을 목에 이렇게 걸어놨는데, 그래서 우리 그 집 옆으로 동네길이 이렇게 다 있어요. 그리고 그 길에서 집까지 한 30, 40m, 집에서 그 개 막사까지 한 50m, 그러면 한 5, 60m, 한 70m가 떨어져 있고, 우리 집이 있고 또 화장실 뒤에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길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동네 형 중에 어려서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공장 다니시다가 결혼해서 고향에 와서 농사를 조금 지면서 개장수를 하셨어요. 개장수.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 그 문화를 좀 혐오스러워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그 전통이니까요. 개장수를 하셨는데 정말 신기한 거는 그 형이 개를 이제 오토바이에다 이제 뒤에 이제 그 쇠창살 같이 생긴 개를 넣는 거를 싣고 이렇게 달리시는데, 신기한 건 그 큰 개가 다른 사람 모르는 사람 오면 막 이 쇠줄이 팡팡 끊어질 정도로 튀면서 으르렁거리는 그 개가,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도 그랬거든요. 아, 이 무서운 개를 키우면 어떡하냐고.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누가 알았냐, 논산 장에 예쁜 강아지 한 마리 싸웠는데 이렇게 커졌지. 근데 그 큰 개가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오토바이만 지나가면 개막으로 막 뒷걸음을 치면서 오줌을 줄줄줄 싸요. 절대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 동물의 육감이라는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우리는 사람입니다. 우리 기독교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체를 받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형제라고 그랬죠. 그럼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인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이 영감은 동물보다 나을 건데 우리가 나름대로 냄새를 맡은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을 우리가 어떤 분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은 손가락질을 했죠. 민주화운동 시절에 전 김대중 대통령이 광주에 가면 많은 사람이 눈물바다가 될 정도의 그 정도의 정치 지도자로서 거의 종교 지도자 수준의 그런 호남 분들한테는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큰 죄목을 가지고 지금 교도소에 계신 두 전직 대통령들께도 많은 분들이 존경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오늘 뭐가 옳고 그름을 논하자는 건 아닙니다. 여러 진영의 생각의 차이, 분노, 애정 이런 게 갈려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쨌든 오늘 국민의 가장 많은 숫자가 윤석열을 지지한다는 거죠. 이런 모든 일을 겪고 그 모든 일을 알고 있는 역사의 오늘 한 지점에서 윤석열을 대통령 후보로 가장 높게 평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쉽게 얘기하는 당신은 누구냐고 제가 묻고 싶은 겁니다. 박근혜를 구속시킨 주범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극우의 유튜버들이 있고요.
참 듣기 민망한 얘기입니다만은 LH 집 문제를 가장 주범이 검찰이고 윤석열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직전 대한민국 여당의 책임을 져야 될 LH 문제의 근본 문제는 여당이고 LH는 국가 투자기관이고 서민의 생활 안정을 위해서 정부가 운영하는 LH 공사 사장 청와대에서 인정하지 않습니까? 감사 이사 누가 인정합니까? 누가 임명합니까? 누가 운영합니까? 근데 그 책임이 윤석열에게 있다라고 주장하는 추미애는 또 <laughs> 뭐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윤석열은 누군가? 라고 하는 그런 물음에 저도 잘 모르죠. 그리고 많은 사람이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 마음, 국민의 마음의 헌법이죠. 국민의 마음이 이제 변할 수도 있으니까 결론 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손가락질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이고, 저는 전편에 윤석열을 과연 미는 세력은 누구이냐라고 하는 그 물음에 천기누설이라는 얘기까지 하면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검찰에 있으면서 두 전직 대통령의 구속되는 상황 속에서 검찰의 주역으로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탄핵을 지켜봤고요. 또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아주 무식하게 헛발질을 하고 있는 것도 지식인으로서 보았고 우리도 같이 겪고 있습니다. 현재. 그럼 오늘 윤석열은 무슨 고민을 할까요? 윤석열을 지지하는 저는 어떤 고민을 할까요? 저는 아까 전에 기독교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한 말씀을 더 올리면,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예수가 태어난 것이 이제 2000년이 넘었으니까 그 몇천 년 전에 우리의 그 아주 인류의 조상뻘인 분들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걸 이제 기독교는 구약성서라고 하고 잠언서에 있는 얘기인데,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이런 우리 고대인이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지금 4차 혁명 시대에 20살 때 읽었던 마르크스, 레닌, 그분들이 가졌던 생각들, 책들, 20살 때 읽었던 거기에 빠져서 지금 대한민국을 바라본다 그러면요. 구한말에 민비나 흥선대원군보다 일부도 앞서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념도 내려놔야 되고 관념도 내려놔야 되고 과거에 가졌던 우리의 많은 편견과 우리의 가치조차도 내려놔야 되는 신세대가 열려있다. 진영 싸움도 내려놔야 되고 겸손이 존귀의 앞잡이거든요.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거든요. 다 내려놓고 같이 손을 맞잡고 연구해야 되는 시대다. 진영을 나누어서 60년대, 70년대, 아니 2차 세계대전 때 했던 생각으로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들이 그 자리에 서 있다면 조선시대 같으면 능지처참감이다. 거기다가 본인의 개인적 출세나 이익을 위해서 진영 싸움을 부추기고 국민을 선동하는 세력은 정말로 이 땅에 있으면 안 될 독초 같은 존재들이다. 뽑아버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윤석열을 공격하기 위해서 탄핵을 꺼내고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부르는 세력들, 유튜브에 나오네요. 보니까 여기저기 또 20% 앞선다 그러니까 이제는 당권이다 뭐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우리 국민들 그렇게 바보로 여기지 말고요. 그 다음에 공정을 세우고 다시 출발하는 대한민국, 다시 뛰는 대한민국에 윤석열을 메시아로 보는 건 아닙니다. 현대인이 응? 전부 다 지식인이죠. 택시를 타보세요. 택시 한 10년 이상 하신 분들은 100분 토론 나가셔도 돼요. 예. 제가 서울에서 잠깐 돌아다니는데 한 70에 다 된 택시기사 하시는 아주머니 이 집값 문제 얘기하는데요. 100분 토론보다 더 시원하게 말씀 잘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윤석열에 왜 우리 국민들이 집중하느냐, 우리가 같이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의 행보가 그런 존귀의 앞잡이인 겸손한 모습으로 사람을 모으고 일부 검찰 조직에 있을 때에, 사법부에 있을 때의 뭐 절친들이 있겠죠. 그러나 오랜 동안 나라 걱정을 하면서 체득된 지식이 있는 정치 전문가, 그리고 사명감이 있는 지식인들, 특히 윤석열에게 경제를, 외교를, 통일을, 안보를 전문가라고 믿는 국민은 없습니다. 그 전문가는 또 얼마나 또 알면 잘 알겠어요. 그러나 진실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비운 자세로 같이 연구하고 이전 정권, 전 정권의 단물만 빼먹던 세력들은 좀 뒤로 이렇게 좀 물리치고 현장에서 제대로 아는 사람들, 대한민국의 한국병인 어디 출신 뭐 이런 위주가 아닌 같이 공감하고 같이 느끼고 같이 성장해서 그 사고의 깊이가, 정책의 깊이가 깊어질 수 있는 그런 역동적인 에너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세력이 윤석열의 세력이 돼서 대한민국을 다시 반석 위에 세워놓는 그런 집권하는 세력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